개처럼 뛰고 있다. 쿠팡 배송 전문 자회사에서 일하다 지난달 과로로 숨진 사십 대 택배 노동자가 업무 지시에 답했던 문자 메시지가 어제 공개됐습니다. 밤샘 근무를 하던 이 노동자는 주 육 일 근무에 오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다음 날 오전 일곱 시까지 하루 열 시간 삼십 분, 일주일 육십삼 시간을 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산재 판단 때 심야 노동의 경우 노동시간을 삼십 퍼센트 할증하므로 산재 기준상 이 노동자는 일주일에 칠십칠 시간을 일한 셈입니다. 이는 산재 인정 과로사 기준 주당 육십 시간을 훨씬 초과한 것입니다. 게다가 숨지기 오십 일 전에 물량이 급증해서 하루 평균 삼백사십여 개를 배송할 정도로 노동 강도 또한 가혹했다고 합니다. 이 노동자는 특수고용직 배송기사로 배송 건당 수수료를 받고 배송하는 간접고용 노동자입니다. 따라서 쿠팡 측은 본사 소속 근로자가 아니라 배송업체 소속 개인 사업자라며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온라인 배달 플랫폼이 호황을 누리면서 쿠팡은 여섯 개 분기 연속 흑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이면에는 심야 새벽 배송에 시달리는 노동자들이 있고 과로사로 추정되는 사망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쿠팡의 배송 전문 자회사인 쿠팡 씨엘에스는 택배 노동자의 작업 시간을 주당 최대 육십 시간으로 하는 사회적 합의에 동참하지 않고 있습니다. 숨진 노동자의 아버지는 개같이 일하고 있다던 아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진다며 인간을 인간답게 여기지 않는 기업의 횡포가 제 아들을 죽음으로 내몰았다고 호소했습니다. 어제 저는 발달장애인 가족들이 오체투지하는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발달장애인들도 인간답게 살 수 있게 해달라는 절규였습니다. 이런 쿠팡 노동자의 절규와 또 발달장애 가족들의 절규 속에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는 장면이 겹쳤습니다. 마치 일그러진 세상을 보는 것 같습니다. 누구든 행복을 누리고 살고 싶은 세상을 만들어야 아이를 낳을 결심을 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은 장애아는 부모의 희생 아래 살아야 하고 노동자는 개처럼 일해야 하는 세상인데 대통령은 그 문제에 대해선 쳐다보지도 않는 것 같아 절망의 골만 깊어집니다. 이번 쿠팡 사태와 관련해서 정부는 수수방관만 할 것이 아니라 쿠팡의 작업 공정 속에 법 위반 사항은 없는지, 국토부 표준 계약서에 따른 주당 작업 일수와 작업 시간을 업체가 제대로 이행했는지 즉각적인 관리 감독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지금의 심각한 인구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은 누구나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받는 세상에서부터 시작될 것입니다.